안녕하세요. 오늘은요, 미국 증권거래위원회가 내린 아주 획기적인 결정에 대해 한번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요, 바로 암호화폐 투자의 판을 완전히 바꿔놓을 만한 그런 결정이기 때문이에요. 자, 그럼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볼까요? 가장 큰 소식은 이거예요. 에스이씨가 암호화폐 상장 지수 펀드, 우리가 흔히 이티에프라고 부르죠. 이 이티에프가 운영될 수 있는 아주 새롭고 훨씬 직접적인 방식을 드디어 승인했다는 겁니다. 자, 그럼 정확히 뭘 발표했는지, 그리고 어떤 자산들이 이번 변화에 영향을 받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이번 승인은요, 비트코인이란 이더리움 이티에프에 바로 적용이 됩니다. 뭐 가장 큰 두 암호화폐잖아요. 그리고 앞으로는 지금 심사 중인 리플 이티에프처럼 다른 암호화폐들로도 확대될 걸로 보입니다. 이 모든 변화의 핵심에 현물 교환이라는 새로운 방식이 있거든요. 자, 그럼 이 현물 교환이라는 게 도대체 뭔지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네, 그래서 가장 궁금한 게 이거겠죠. 현물 교환 모델, 이게 기존에 있던 현금 생성 모델이랑 뭐가 어떻게 다른 거냐? 바로 이 점입니다. 바로 이 그림이 그 차이를 아주 명확하게 보여주는데요. 예전 방식은 펀드 매니저가 현금을 가지고 암호화폐를 사고 팔아야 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비용도 들고 시간도 걸렸죠. 근데 이 새로운 현물 교환 방식은요, 펀드 매니저가 비트코인 같은 실제 암호화폐를 ETF 주식이랑 바로 맞바꿀 수 있게 된 거예요. 훨씬 빠르고 저렴해진 거죠. 이게 정말 재밌는 지점인데요. 이 새로운 모델 덕분에 암호화폐 이티에프가 이제 금이나 석유 같은 전통적인 원자재랑 똑같은 방식으로 취급된다는 거예요. 와, 이건 진짜 암호화폐 업계에서는 엄청나게 큰 한 걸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들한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냥 어, 방식이 바뀌었구나 하고 끝낼 게 아니에요. 이게 우리한테 아주 실질적인 혜택으로 돌아오거든요. 핵심은 딱 두 가지입니다. 투자자 입장에서요. 첫째, ETF 운영 비용이 줄어들고요. 둘째, 거래가 훨씬 더 효율적으로 바뀝니다. 그러니까 잠재적으로 수수료는 더 싸지고 거래는 더 빠르고 매끄러워진다는 뜻이죠. 근데 있잖아요. 이번 결정이 그냥 딱 하나만 보고 내린 게 아니에요. 이건 사실 암호화폐 규제라는 훨씬 더 큰 그림의 한 조각이라고 봐야 합니다. 실제로 SEC 위원인 폴 앳킨스가 직접 이렇게 말했죠. 이번 조치는 투자자들에게 더 저렴하고 효율적인 상품을 제공하는 기반이 될 거다라고요. 그러니까 목표가 아주 명확한 거죠. 바로 투자자를 위한 더 좋은 상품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다가 아닙니다. 에스이씨가 추가적으로 규제를 더 풀었어요. 예를 들면 비트코인이랑 이더리움을 둘 다 담는 하이브리드 상품도 허용하고요. 비트코인 기반 옵션 상품도 승인했죠. 심지어 비트코인 옵션의 포지션 한도도 이십오만 계약으로 확 늘렸습니다. 생태계를 더 키우겠다는 거죠.
자, 이 모든 걸 종합해서 보면 뭘 의미할까요? 바로 에스이씨가 암호화폐를 이제 그냥 특이한 자산이 아니라 주식이나 채권 같은 전통적인 금융자산과 동등하게 보고 있다는 아주 강력한 신호인 겁니다.
아, 근데 혹시 자꾸 ETF, ETF 하는데 그게 정확히 뭐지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요. 이 뉴스의 가장 핵심 개념인 이티에프에 대해서만 잠깐 간단하게 짚고 넘어갈게요. ETF, 그러니까 상장지수 펀드는요. 아주 쉽게 말해서 자산 꾸러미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주식이나 채권 아니면 지금 얘기하는 암호화폐 같은 자산들을 한 바구니에 담아서 이걸 주식처럼 편하게 사고 팔 수 있게 만든 상품인 거죠. 특정 지수를 따라가도록 설계된 경우가 많고요. 사실 이티에프라는 게 갑자기 튀어나온 건 아니에요. 보시는 것처럼 천구백구십삼 년에 미국에서 처음 나왔고요. 수십 년 동안 계속해서 발전해 왔습니다. 이번 암호화폐 이티에프의 변화는 바로 그 긴 역사의 가장 최신 페이지를 장식하는 아주 중요한 사건인 셈이죠.
자, 이 모든 흐름을 보고 있으면 이런 생각이 들 수밖에 없죠. 규제 당국까지 나서서 이제 암호화폐를 다른 전통자산과 똑같이 대우해주기 시작했는데, 그렇다면 암호화폐는 정말로 드디어 금융의 주류로 들어서는 마지막 문턱을 넘고 있는 걸까요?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